어, 호랑이 호랑이. 어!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파크라이 프라이멀로 돌아왔습니다. 기원전 만년전으로 떠나는 무시무시한 매머드와 함께 사냥하는 그런 게임이죠. 매머드를 사냥하러 기원전 만년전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아주 아주 재밌는 파크라이 프라이멀 시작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됐고요. 어, 앞에 이상한 사람이 있고 원시인인가봐. 어, 매머드가 옆에서 지나가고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눈치를 살피면서 매머드한테 한번 잘못 걸리면 그대로 죽기 때문에 절대 걸려서는 안 되겠죠. 어, 진짜 어마어마하다. 와, 와, 저 앞에도 매머드가 엄청 많이 있고. 조심조심 소리를 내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오, 매머드다.
Takar.
어, 타카르. 제 이름이 타카르인가봐요. 오, 미소를 지으면서 인자한 미소를. 자, 매머드 사냥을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따라가서. 어, 걸리면 안 돼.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일단 이동을 계속해서 해주도록 하고요. 오, 진짜 덩치가 어마어마하구나. 일단은 조심조심. 매머드를 지금 잡기에는 무리가 있으니까 천천히 이동을 해주도록 하고요.
Amafwaidamas. Chadubi dashimas.
작은 매머드를 찾는다고 돼 있네요.
Tuhadamas.
그래, 새끼 매머드를 노려야지. 큰 매머드는 백 명이 덤벼도 못 이길 것 같은. 가자 가자 가자. 어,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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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조그만 거.
Shamsha Dakar no mashwantar.
얘보다는 조금 많이 작네.
Purha shitaugash.
가자 가자 가자. 자, 본격적으로 가자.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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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불 불 불 불. 가자 가자. 어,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꺼주고. 오케이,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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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도 해주고. 어, 날로 생물고기를. 자, 작은 매머드 일단 구석으로 몰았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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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도 샷! 어, 샷! 오케이. 창 다시 주워주고. 작은 매머드라 좀 잡기가 쉬울 것 같아요. 자, 창 계속해서 던져주고. 가! 자! 어, 우리 편, 우리 편 죽는다. 우리 편 죽는다. 어, 창 계속해서 던져주고. 자, 빨리빨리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자, 오, 급한 상황. 매머드를 빨리 잡아야 맛있는 식량을 먹을 수 있어요. 자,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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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창을 들어주고. 어, 자, 죽이래요, 저보고. 샷! 눈을 찔러, 눈을, 눈을! 자, 다시 창을 들고. 샷! 어, 어딜로 던지는 거야?
자, 일단 죽였어요.
Suwan Brastar.
아, 제가 한 방 맞췄으니까 죽인 거겠죠?
Suwan.
음. 자, 매머드가, 아, 새끼 매머드. 와, 새끼 매머드인데도 엄청나다.
Ushlaunrakwash.
일단 창을 던져서 잡긴 했는데 일단 가죽을 갈라줘야 될 것 같고요. 갑자기 웬 까마귀. 오! 어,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사자인가? 아, 호랑이, 호랑이. 사자는 갈퀴가 있죠. 아, 아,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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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뭐 하는 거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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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도망가. 아, 죽었다. 으. 어, 목 찔렀는데? 목 찔렀는데도 안 죽어? 어. 와, 지가 창을 뜯고 있네. 어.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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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망가, 도망가. 아! 파크라이 프라이멀 시작하도록 하죠. 본격적으로. 내가 꼭 부족을 살리도록 할게요. 살리자. 어, 다시 쫓아올지 모르니까 빨리 도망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Matigri Shantir. Dachisla Dausam.
빠르게 오로스로 빠르게 가보도록 해보죠.
Guisha Dausam.
자, 일단은 화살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재료를 좀 모으면서 어, 치료도 좀 해주고, 어, 생고기 뜯어먹고 치료도 좀 해주고요. 재료도 좀 모아주도록 하죠. 오케이. 어, 험난한 소리, 무서운 소리. 자, 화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이용해서 화살을 구부려갖고 걸어서, 역시 원시인의 손재주는 따봉! 자, 계속해서 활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탱! 자, 염소를 세 마리를 사냥하라고 되어 있네요. 염소를 사냥해보도록 하죠. 일단 사냥꾼의 눈을 켜주고, 자, 조준을, 염소가 여기 많이 있네요. 세 마리를 잡아야 되니까 일단 머리를 노려야 돼요. 헤드샷! 오케이, 한 마리 죽였고, 자, 도망가죠. 나머지는 가죽도 벗겨주도록 하고요. 샥, 샥, 샥. 오케이. 자, 다시 사냥꾼의 눈을 켜서 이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저쪽을 따라가 보도록 하죠. 헤드샷! 라키스! 도망가지고, 어, 또 두 마리. 자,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요. 자, 염소 가죽 벗겨주도록 하고, 샥샥샥. 오케이. 자, 또 사냥꾼의 눈 켜주면서 어디로 도망가는지 잘 따라가 보도록 하죠. 샷! 오케이! 어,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죽었나? 어, 어, 피를 흘리면서 일로 도망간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간 거야? 자, 이렇게 완전 원샷을 못하면 놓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one shot, one kill! 자, 마지막 샷! 오케이. 머리 명중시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염소를 다 잡았어요. 훅, 훅, 훅. 배를 갈라서 가죽을 얻고, 자, 이제 이동을 해보도록 하죠.
Kuspagwam. Aishtawawaina.
어, 밤이 온대요. 자, 일단은 빨리 저의 쉼터를 찾아가야 되겠죠. 자, 밤이 되면은 이런 원신 시대는 굉장히 위험하니까 낮보다 굉장히 위험해지죠. 모닥불에 불을 피우도록 하겠습니다. 칙!
역시 원시인들은 나무를 이용해서 돌과 함께 불을 붙일 수 있는 능력이죠. 칙칙. 오, 약간 불이 붙었어. 자, 이렇게 뭔가 나뭇가지와 나뭇잎을 넣어갖고 호호 불어주면 호호호 호호 호호. 아, 이제 좀 살만한 것 같아요. 흔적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흔적을 따라가야 돼요.
Pantishas dangu.
아, 몽둥이에 불을 붙인다고?
Wajra tachicham apur baram.
자, 몽둥이를 만들어주도록 하고요. 샥샥샥 샥샥. 오, 나무에다가 돌을 끼워갖고 돌도끼를 만들었네. 오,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 찍히면 머리에서 피가 빵 터지겠죠? 자, 아, 불을 붙이자. 어, 불을 붙였어요. 자, 이동.
Purshasda. Guastru dagua.
어, 덩굴을 태워야지. 어, 불 붙었다. 덩굴을 일단 제거를 해주고 이동이 안 되니까 이렇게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 아님 말고. 자, 이동을 해보도록 하죠. 오! 자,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일로, 일로, 일로. 이렇게 빠르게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어, 이쪽에 뭔가 죽은 시체가 있어요. 어, 늑대 시체인가 보네. 수색을 해주도록 하고.
Pal winjaha.
어, 웬자족에게 죽음을 당했으니까 우리 부족이 죽이면서 이쪽으로 이동을 했다는 뜻이겠죠. 이동하자.
Wal.
어,
Pura guarshitaugam.
늑대들을 불로 겁줄 수가 있고. 비켜! 저리가! 저리가! 어, 저쪽에 때리고 있다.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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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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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서워, 무서워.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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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발자국 따라서 계속해서 이동. 빠르게, 빠르게. 자, 위험하니까 빠르게. 어! 가자, 가자, 가자. 물속으로 들어가지고 빠르게 수영을 해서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이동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호랑이야. 어, 아까 그놈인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어, 저쪽에 사람 있다. 어, 여기 시체도 있고. 빨리, 빨리. 어, 빨리, 빨리, 빨리 올라. 빨리 올라가자. 어, 시체가 있구나. 으, 징그러운. 어, 여자가 있네. 어. 자, 뒤에, 뒤에 조심해. 뒤에 조심해야지. 뒤에 조심해. 호랑이다. 호랑이니까 나를 지금 노릴, 그거 할 때가 아니야. 뒤에 호랑이가 있다니까? 멍청아!
아이고 멍청이. 아이고 덮친다. 아이고 나 당했네 당했네. 아이고 상처 입겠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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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죽여 죽여 죽여. 죽일 수 있나? 무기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라. 어 안돼 안돼 안돼. 어 어 호랑이 호랑이. 어! 어 못 들어온네 못 들어온네. 다행이다. 와 다행히 못 들어온다. 와. 으 빨리 도망가자 우리. 아까 날 죽일라 그러더니. 어 빨리빨리 가자. 드디어 오로스의 땅으로 도착을 했군요. 아, 이곳이 목표 지점이었죠. 오로스에 드디어 도착을 해서 이쪽에서 이제 웬자족을 모아야 될 것 같아요.
Talauba Waida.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파크라이 프라이멀을 즐겨봤는데 오늘 이 여자는 굉장히 심하게 다쳤고 과연 웬자족은 어떻게 생존을 해야 되며 저는 이 땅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Patiti Walmi Laka. Rauman Hapi. Walta Laiba Waida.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웬자족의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 안녕!